우와. 우와. 안녕. 우와. 어머, 어머, 어머. 안녕하세요. 우와. 너무 신기하다. 응? 우와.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팩하고 있고요. 처음, 인스타 라이브 처음 켜봤어요. 너무 신기하네. 대박, 대박. 오늘 바로 2월 21일 저의 생일인데, 안녕하세요. 생일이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. 네. 이렇게 이 라이브 방송을 제가 처음 켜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겠죠? 오늘 많은 분들이 또 생일을, 진짜 많은 분들이 생일을 축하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! 어! 응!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팩을 좀 효과를 좀 줘야겠다. 네, 여러분 이마샷. <laughs> What's wrong? 효과를 제가 주고 싶은데 이거 효과가 왜 안 나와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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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어! 아! <laughs> 아, 이거 봐.
신기한 효과네요. 됐다, 안 됐다. 어이! 어이! <laughs> 이거 왜 안 되지? 뭐야? 이런 효과가 있군요. 응? 어휴, 어휴. 와, 좀 제가 지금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효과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현란하네. No filter, you are beautiful still without filter. No, thank you. 오늘은 생일이기 때문에 특별한 필터를 씌워봤어요. 언니 말해봐요, 킥킥. <laughs> 네, 여러분, 오늘 저의 오늘의 뭐예요? 오늘 너무 뭐가 내리죠, 지금. 오늘 멤버들을 만났어요. 멤버들을 만나서 한우 우마카세를 먹었습니다. 또 투어 이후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멤버들이랑 밥을 먹고 같이 인생 네컷도 요즘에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인생 네컷 찍고 그리고 집에 왔어요. 네. 그래서 이제 오늘 또 제 생일이 가기 전에 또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처음으로 라이브를 켜봤고요.
많은 또 지인분들과 또 우리 무무들이 축하를 되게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한 하루를 또 이렇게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. 이제 1시간 몇 분이 남았어요. 또 이렇게 하루가, 또 이렇게 생일이 지나가네요. 2023년의 생일이. 네, 아유, 되게 현란하지요? 아유, 이건, 아유. 아, 약간 이걸로 좀 무마를 시킬게요. 제 약간 상태가 좀 말이 아니라서. <laughs> 용키 어디 있어요? 아, 용키 지금 자고 있어요. 네, 지금 집에 저는 제 방에 이렇게 누워 있고요. 네, 많은 무무들이 축하를 또 해주셔가지고 오늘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네, 또 오늘 이제 기사가 났는데 이제 또 저랑 별이랑 또 MAMAMOO 플러스 또 유닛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MAMAMOO 플러스 유닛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인스타 라이브가 저장이 안 된다고 들었는데 맞죠? 저장이 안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<laughs> 이 모습이 저장이 안 됐으면 좋겠거든요. 네. 한 살 더 먹은 소감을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똑같죠 뭐. 다들 한 살 더 먹으면 똑같잖아요. 저도 똑같아요. 네, 저장 안 돼요. 아, 다행이다. 진짜 너무 다행이다. 네. 네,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무무들이 아마 깜짝 놀랄 것 같아요. 네, 아마도 maybe. Are you ready for a comeback? Yeah, I'm ready.
With or without defect, still very beautiful. Thank you. I love you, Solar. Thank you. 하티, 하티. 네, 지금 제가 정말 이런 필터를 쓰고 있는 이유는 제 모습을 저도 보잖아요. 이렇게 바로 앞에서. 진짜 차마 볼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필터를 씌웠어요. 도저히 제 스스로도 볼 수 없는 지경이어서. 네. 아, 이것도 저도 항상 유튜브 라이브만 해봤지 이 인스타 라이브는 처음 해보거든요. 근데 뭐 똑같네요. 어쨌든 이거는 신기하네요. 팩하고 말 많이 하면 팩 다 뜨는데 맞아요. 지금 팩 다 뜨고 좀 난리? 약간 난리? 여기가 좀 말랐어요 지금. 숨을 쉬었더니. 근데 숨은 쉬어야 되잖아요. 그쵸? Hi wife. What? <laughs> 인스타 라이브 많이 켜주세요. 아, 이제 많이 켜볼게요. 사실 처음이라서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동안 모르기도 하고 뭔가 복잡할 것 같아서 사실 안 했거든요. 사실 인스타의 기능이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쓰는 것만 쓰지 업로드하고 뭐 이 정도만 하지 사실 그 기능들을 다 잘 몰라가지고 사용을 못했는데 귀찮기도 해서 안 하기도 했고 이제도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배웠으니까 인스타 라이브를 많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누가 나이를 묻나. <laughs> 스탑. 네. 오늘 하루도 무무들 덕분에 너무나 행복하게 보냈습니다. 또 못 보신 분들은 솔라시도에서 또 제가 열심히 준비한 영상이 있으니까, 오늘 공개된 영상이 있으니까 꼭 봐주세요. 네. 진짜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. 저랑 그 솔라시도 담당하시는 분이랑 둘이서 진짜 한 달 전부터 머리를 싸매고 어떤 걸 할까 고민하면서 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, 여러분. 이제 안녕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끊어? 감사합니다.